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의 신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숲속 생물들은 어떤 비밀을 품고 있을까요? 숲속에는 다양한 동식물들이 서식하며 조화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숲속에서 우리는 다양한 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데 그들은 서로 협력하거나 자원을 나누며 공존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숲은 산소를 생산하고 이산화탄소를 흡수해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숲속에는 다양한 미생물들이 존재하는데 이들은 토양 중에 존재하여 영양소 순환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숲은 다양한 동식물의 서식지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숲속 생물들의 다양성과 협력은 우리에게 자연의 신비를 맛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숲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며 그들의 비밀을 살펴보며 자연과의 조화로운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연의 신비를 만나러 숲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 자연을 즐기며 우리의 삶에 자연의 아름다움을 더해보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자연 속에는 끝없는 비밀과 아름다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자연을 사랑하고 보호하는 여정에 동참해보세요. 감사합니다.